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이번 주는 특히나 이벤트가 좀 많기 때문에 일정 매매 여러분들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되는 주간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 주의 시작이기도 하고요. 특히 이번 주는 재료와 또 일정이 꽤 많던데요. 좀 정신이 없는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 주에 소비자 물가와 또 대형 은행부터 실적 발표가 시작이 되고, 국내에서는 이제 삼성전자와 또 엘지전자를 시작으로 해서 실적도 시즌이 개막됩니다. 금통위도 예정되어 있죠. 또 결정적으로 제이피 모간 헬스케어 컨퍼런스도 이제 오늘부터 해서 십일 일 일정으로 십일 일까지고, 여기에 또 한 가지, 자, 씨이에스 이공이사 이런 굵직한 이벤트도 당장 내일부터 시작해서 십이 일로 맞춰지게 됩니다. 이에 한 주 증시의 흐름은 다소 좀 제한되고 있는 가운데 이런 이벤트를 좀 중심으로 해서 결과를 좀 확인을 하고 이후에도 방향성을 모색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카페 이십사 종목입니다. 이 종목 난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을 포함해서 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그럼 제 영상 집중하셔서 끝까지 지금 시청해 주시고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도 좀 얻어가시되, 무엇보다 여러분 영상 마지막 부분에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카페 이십사 보시는 것처럼 장 마감은요, 이렇게 아랫꼬리 달린 장대 음봉으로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는데 갑작스럽게 시간에서는 여러분 오히려 다시 상승했죠. 자, 이만 칠천오십 원으로 장 마감을 일단 했고요. 전일 대비 또 플러스 일 점 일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즉 오름세를 보이면서 오늘 마감을 했다라는 점. 아무래도 여러분 지금의 이렇게 마감 이후에 올랐다는 뭔가가 나와줬기 때문에 오른 건데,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 저한테 질문 주시기를 시간에 이게 다시 한번 상승한 이유가 뭔지 많이 알고도 싶어 하시고 질문 주셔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하게 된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좀 드리면 일정이 변경이 됐어요. 잠시 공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카페 이십사 지금 관련해서요, 어떤 공시가 떴느냐라는 걸 보여드릴게요. 뭐 쭉 내용을 제가 설명드린 바가 있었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변경된 내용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에는 원래 삼십일 일자였는데 오히려 며칠로요? 일월 십육 일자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 내용 좀 나와 있는 거예요. 자, 이런 내용인데 중량보다 삼십일 일에서 일월 십육 일자로, 특히 카페이십사가 구글 대상으로 현재 진행하고 있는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납입을 한 보름 정도 앞당긴 거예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이미 앞서서는 뭐 이백육십억 규모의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결의한 바가 있잖아요. 그쵸? 자, 그럼 여러분 이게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앞당겼다는 얘기는 구글도 급하다는 얘기예요. 뭔가 땡겨서 본격적으로 시도할 마음이 있는 거죠. 전 그래서 지금 현재 이만 육천칠백오십 원이니까 내일 주가 흐름 가운데 삼만 원 기본적으로 무난하게 안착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미 여러분 이슈가 됐었죠. 크게요. 왜요? 구글 한국의 전자상거래 플랫폼 카페이십사에 이백육십억 투자가 쉬운 게 아니거든요. 아, 물론 이제 유튜브 뭐 쇼핑 강화다 보다 목적은 있었지만 단순히 삼자 배정 이 자체만 놓고 보더라도 굉장히 큰 이슈입니다. 여기에 유튜브 이커머스 시장 자체가 이백조가 넘고 매년 오십 퍼센트 넘게 성장하고 있거든요. 그걸 뭐다? 유튜브랑 같이 본격적으로 시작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사실 여러분 재료 크기로 볼 때는 정말로 이런 게 엄청난 건데요. 그것도 구글에서 절대로 미국 기업이 가능성 없는 기업에 투자하지 않습니다. 미국이 어떤 나라인데요. 그렇죠? 한마디로 구글은요, 카페이십사의 저평가라는 걸 일단 보고 투자를 한 거고, 특히 구글 시총이 네이버의 백십 배에다가 네이버가 지분 투자했을 때도 여러분 오만 삼천 원 간 거. 근데요, 구글이 투자를 했다는 건 여러분, 이건 액수로 따질 문제가 결코 아닙니다. 이제 코앞으로 다가온 일월 십육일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당장 다음 주에요. 그럼 당연히 주가의 흐름 가운데 여러분 어떻게 흘러갈까요? 더 크게 상승하는 기대감으로 오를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의 주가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앞으로 어떻게 더 흘러갈지. 이제 정말 첫 계약의 시작일 뿐만 아니라 앞으로 카페이십사가 구글 대형 협력사 일 티어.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거는요, 앞으로 기대감뿐만 아니라 본격적으로 이게 가시화되게 되면 정말 큰 파급력을 가지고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앞으로 카페이십사 관련해서도 반-, 반드시 또 만족스러운 수익 확보도 가능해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도 시간에서도 다시 한번 상승하면서 마감했다는 거죠. 사실 많은 분들이 아, 떨어졌구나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딱 펼쳐보니까 오히려 올랐다. 이게 뭐 여러분 내일부터 다시 한번 본격적으로 올리겠다는 거예요. 하나의 상승 시그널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오르내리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 결국에는 추세를 타고 가는 게 자연스러운 거니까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시간이 상승한 시점에서 내일부터 당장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 것인지, 여지껏 그래서 카페이십사를 홀딩만 하고 있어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정확하게 제가 앞으로의 뭐 매수가라든지 또 매도가 부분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특별히 어려운 건 없어요. 여러분 하실 일은 뭐냐면 이 정보만 확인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으시죠? 선택과 집중이니까요. 왜냐? 같은 종목을 여러분은 매매를 해도 꼭 보면 다 서로 수익률이 달라요. 그도 그럴 것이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 이 타이밍 굉장히 중요합니다.
더군다나 여러분 이렇게 가면 갑작스럽게 또 시간에 상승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꼭 내가 그냥 생각 없이 여기서 팔고 나가잖아요, 여러분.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게 왜 그러냐면요. 이거 움직이는 세력들이 있어요. 주포 세력들이 차트를 의도적으로 만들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왜요? 갑작스럽게 이렇게 하락으로 마감하는 거 싶었더니 갑작스럽게 또 시간에서 상승시키는 거. 그래서 여러분 더 중요한 건 뭐다? 새롭게 나올 이 호재라는 거죠. 이게 아직은 안 나왔기 때문에 곧 주가에 반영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차라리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정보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카페 이십사에 있는 카페라고 보내시면 돼요. 빠르게 여러분 정보 공유할 거고 이제 선택과 집중이니까요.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시는 분들 좀 더 빠른 이 피드백도 가능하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기회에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카페 이십사로 돌아오겠습니다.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잖아요. 공식도 설명드렸고요. 핵심적인 말씀드릴게요. 구글 대상으로 해서 증자일을 앞당깁니다. 여러분 삼십 일에서 기존 언제로요? 십육 일. 엄청나게 지금 빨리 한 보름 정도가 앞당겨진 겁니다. 여러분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통상적으로 납입일을 앞당긴다는 건요, 정말 큰 의미가 있으면서 이건 호재 중에 호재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정정고시 알려드린 거였고, 사실 구글의 의지가 지금 굉장히 강력해 보이고 있거든요. 이미 한국의 글로벌 전자상거래 카페 이십사가 이미 이백육십억 규모의 투자 유치를 받았잖아요. 앞으로 그럼 당연히 구글과의 파트너십을 강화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유튜브를 접목시켜 준다면 초, 초 대박입니다, 여러분. 구글을 등에 업고 얼마나 더 크게 갈까요? 이제 시작에 불과한데요. 카페이십사는. 앞으로 글로벌 전자상거래 시장에서는 막대한 부가가치 창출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더구나 여러분 지금 유튜브 쇼핑이 대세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종목 반드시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다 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어떻게 또 흘러갈지 몰라요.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남아있는 것인지 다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고, 가뜩이나 지금 시장 자체가 워낙 변동폭이 심한 장이다 보니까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그쵸? 불안하기도 하고 또 흔들릴 수도 있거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그러면 오늘 이렇게 시간에 상승한 자리로부터 더 크게 갈 수 있을지 어떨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앞에 보시면 이렇게 여러분 좀 빠르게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선택과 집중입니다. 아시겠죠? 특히 이렇게 여러분 호재감이 나와 있는 경우 반드시 주가는 더 크게 상승한다는 점 분명히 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잘 가져가셔서 준비하시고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특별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자, 카페 이십사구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카페라고만 남겨놓으세요. 빠르게. 여러분들 위해서 이 정보만 공유할 뿐만 아니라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앞으로의 세력들의 움직임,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충분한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 공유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확실한 좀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난 알고 싶은 게 많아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셔도 괜찮아요. 모전호 상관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간대에 따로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제가 따로 또 자세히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자, 카페 이십사 주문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다 삼오팔팔 번으로 카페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정말 여러가지 변수가 많은 장에서 중심을 잘 잡으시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올 한 해만큼 정말로 여러분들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끝으로 여러분이 특별한 선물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을 꼭 챙겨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일월을 맞이해서 이천이십사 년도 바로 새해 대박나는 정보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 일월달 여러분 복 많이 좀 받으시라고요. 바로 급등 종목인데요. 황금주로 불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인데요. 딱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요, 그 이상의 충분히 기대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정말 대단하고 특별한 종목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 여러분 영상 보신다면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라는 겁니다. 바로 현재 여러분 어때요? 마이너스로 힘들어 하신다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또 여기에 더 이상은 나는 손절 없이 좀 지속적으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고요. 특히나 최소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좀 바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영상을 보시면 리스크 없이 직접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 종목, 그래서 지금이 바로 절호의 기회라는 거죠. 특히나 이 종목은요, 특징들이 좀 있는데 저점 공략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부터 쭉 찍고 난 이후부터 서서히 오르기 시작하더니 쭉 상승하고 있는 이런 패턴. 특히 대장주죠. 여기도 상승 재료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슈와 더불어서 대형 호재가 무려 다섯 개입니다. 특히 여러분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가능성, 로봇, 에이아이, 이차전지, 반도체까지도 여기도 거대한 중국 자본이 개입이 되어 있는 관련주라는 거죠. 이미 일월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 즉 포착이 됐고요. 현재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 보시면 되는 건데요. 바로 자, 이렇게 바닥을 충분히 다지면서 매집한 이후부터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오르는 그 고점을 찍는, 그래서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여러분 대표적으로 보시게 되면요, 제이의 또 루닛이 될 수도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닥 다지고 나서부터 우상향으로 올라가면서 크게 고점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패턴. 특히 여러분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쭉쭉 치고 올라가면 정말로 빠르게 올라가면 결국 고점에서 수익 보셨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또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거보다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큰 수익을 안겨주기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 여러분, 특별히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또 제이의 시노펙스 종목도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부터는요, 오름세를 보이더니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가서 고점도 찍었습니다. 특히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 마찬가지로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종합해 보면 절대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여러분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유보율이 무려 오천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 얘기는 뭐다? 보통 한 기업이요, 천 퍼센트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도 한번 크게 나와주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 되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세력 바닥에서부터 이미 매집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매우 높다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지킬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그럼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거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아직 모르고요. 특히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어렵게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과 더불어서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군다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 거의 없다. 애초에 주식가 많지 않다 보니까 뭐 나중에 여러분 기사 뜨고 또 무중한다고 뭐 인수합병 나오고 이렇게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뒤늦게 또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소용이 없습니다. 들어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준비하시라고 가져온 거거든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 여유롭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올해 일월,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잖아요. 바로 템버거 될 수 있으면서 황금주, 여기에 로봇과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또 반도체와 더불어서 중국 자본까지 개입이 되어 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런 테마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일 수 있다. 결국 일월 달에 주로 테마주, 바로 원픽이 바로 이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매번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다 보니까 아낌없이 저한테 또 깜짝 인증샷 또한 보내주시고 계시거든요. 자, 이렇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각각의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내용들을 담아서 보내주신다는 거 늘 감사드리고, 여러분 변함없는 이런 아낌없는 성원, 저도 힘을 받고 여러분들도 수익 얻고 서로가 상부상조할 수 있는 중요한 여러 가지 또 이벤트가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도 일월 달만큼 정말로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특히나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좀 위해서 제가 텔레그램방과 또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자, 자세히 좀 안 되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거든요. 자, 앞에 보시면 여러분 바로 새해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바로 텔레그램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거, 자세한 거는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바로 앞에 이게 텔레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선착순으로요. 그럼 제가 여러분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제가 여러분 텔레 주신 분들을 위해서 특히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따로 있고, 또 여기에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모든 건 다 뭐예요? 무료입니다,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채널, 바로 이 카톡방도 지금 함께 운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매번 추천주도 받아보시고 여러 가지 내용들, 정보, 또 이슈가 될 만한 내용들, 특히 우리 주린이 시절 때 난 공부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여기 다 내용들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셔서 도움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정보 좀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추천 정보 반드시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 바로 공유하면서 특히 추천 종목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집중하셔서 받아보시고요. 일월만큼 정말 여러분 새해 대박 나는 그런 여러분 주인공 다 되시기를 바라면서, 특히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새해 변함없이 또 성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